뭔가 주인공 느낌은 아니에요. 확실히 시장에서 요새도 보면 증시가 어떤 업종은 하루 이틀 오르고 또 빠지기도 하고 막 뒤죽박죽인데 계속 꾸준히 소리 소문 없이 꾸준히 올라가요. 금하고 비슷한 거죠. 구조적인 이런 수요 증가 현상 속에서 어쨌든 경쟁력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또 중장기적으로 저는 꾸준하게 오를 가능성이 있다.
자이앤트티비 홍성용 기자입니다. 오늘은 염승환 엘에스증권 이사님을 모시고 최근 또 증시 상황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모셨는데 뭐 거두절미하고 요즘 뭐 이스라엘 이란 전쟁이 좀 복잡 다단해지는 양상입니다. 뭐 이게 이제 뭐 원자재 값에도 영향을 미칠 거고 글로벌 증시에도 굉장히 악영향, 어, 미국 증시에도 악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분위기 어떻게 보시고 계시나요?
일단 이제 글로벌 증시를 보면 그렇게 뭐 큰 영향을 주는 것 같진 않아요. 이렇게 전쟁이 계속 나고 있잖아요. 근데도 이게 확전 가능성도 높아지는데도 미국 증시도 실제 보면 전쟁 때문에 뭐 주가가 흔들렸으면 상당히 큰 폭으로 좀 빠졌어야 되는데 오히려 최근까지 사상 최고가를 또 계속 유지하고 있었고, 그 다음에 또 최근에 약간 이제 미국의 국채금리가 사 퍼센트 넘으면 좀 그날 좀 주가가 좀 흔들리긴 했지만 그게 전쟁 때문에 빠진 이슈는 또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글로벌 증시를 보면은 그렇게 크게 아직까지 뭐 전쟁이 악영향을 주고 있다 이렇게까지 좀 보긴 좀 어려운 것 같고, 사실 이렇게 전쟁이 터지면 제일 피해받는 국가 중에 하나가 중국인데, 왜냐면 이란에서 원유 수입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근데 지금 중국은 막 부양책을 쓰다 보니까 완전 딴 나라 <laughs> 얘기가 돼버린 거죠. 그래서 사실상 그 이 중동 전쟁 리스크는 뭐 존재하지만 이게 글로벌 증시에 아직까지 큰 영향 안 주고 있고, 옛날에 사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은 진짜 큰 영향을 줬죠. 당시 이제 개전 초기부터 영향을 줬지만 이번에는 이제 그 정도까지 영향은 좀 주진 않고 있고, 그리고 또 그렇게 또 보는 배경이 뭐 설마 확전까지 가겠냐 이런 또 얘기가 있고, 이란도 확전 의지는 없고, 다만 이스라엘의 그 네타냐후 총리가 굉장히 의지는 좀 강력한 것 같아요. 본인 입지가 좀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다만 또 뒤에 바이든 대통령도 있고 지금 미국도 좀 선거를 해야 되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약간의 그 이게 이스라엘의 좀 확전을 막는, 막는 또 미국의 역할이 있어서 확전 가능성은 그렇게 높지 않다는 분석이 있다 보니까 시장의 영향은 조금 제한적이지 않았나 이렇게 일단 좀 보고 있고, 다만 이제 어떤 식으로 계속 이런 이제 중동 리스크라는 게 펼쳐질지 몰라서 불확실성은 있는 상황인데, 많은 시장 참가자들은 중동 전쟁에 대해서 이제 변수라기보다는 요건 뭐 늘상 있는 좀 상수로 보는 좀 그런 좀 느낌이어서 조금 시장의 영향은 제한적이다. 오히려 지금 시장이 조금 더 놀랬던 건 그 국제유가가 일단 최근에 좀 오르곤 있잖아요. 근데 전쟁 리스크도 있지만 오리, 오히려 허리케인, 이제 미국에 엄청난 태풍이 지금 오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허리케인이 이름이 아마 밀턴인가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게 만약에 상륙을 하면 미국의 또 그쪽 동쪽 이, 이쪽에 있는 그 정유시설도 좀 파괴할 수도 있다 보니까 그게 오히려 전쟁보다 유가를 또 자극하고 있다라는 분석도 있어서 전쟁 리스크가 아직까지는 이렇게 증시의 발목을 잡는 정도까지는 아니다라고 좀 아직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뭐 전쟁 이슈가 뭐 최근에 뭐 글로벌 증시에 뭐 소폭 밀리고 뭐 이런 것들은 뭐 생각보다 큰 의미에서 전쟁 리스크가 있는 것 같지는 않고, 다만 이제 뭐 허리케인이 이제 뭐 중동 전쟁이 약간 뭐 약간 뭐 시장 참여자들한테는 상수, 네, 뭐 리스크나 아니면 불확실성이 아니라 상수 정도의 느낌이 된 것 같습니다.
음, 예,
이제 그러다 보니까 보통은 이제 뭐 석유 가격이 뭐 들쑥날쑥한다. 그리고 그에 반해서 뭐 방어재인 원자재 금을 뭐 많이 사라 이랬는데, 그냥 이제 금을 많이 사는 것조차도 뭔가 일반적인 트렌드가 된 느낌이에요.
맞아요.
그, 그렇게 봐야 되겠죠?
예. 그 금이라는 게 사실은 이렇게 보통 보면 미국이 금리 인상하면 금이 빠져야 되거든요, 사실은. 근데 지난 한 일, 이 년 보시면 이 상관관계가 틀어져 버렸어요. 그리고 오히려 지금 이제 금리 인하하고 있는데, 물론 금리 인하하면 또 금은 수혜거든요. 반대죠. 이게 금은 실물 자산이고 이제 달러는 화폐 자산이니까 둘은 정반대로 갑니다. 그래서 미국이 금리를 당연히 낮추면 달러 가치가 떨어지니까 금값은 당연히 좀 어떻게 보면 그 반대로 오를 확률이 높은데, 근데 또 최근에 미국의 경기가 또 생각보다 또 고용지표가 좋다 보니까 달러가 또 공- 강해지고 있거든요. 그럼 또 금값이 또 빠져야 되는데 또 그런 부분도 아니에요. 또 왜냐면 그냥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전쟁이 상수가 돼버리다 보니까 금에 대한 이제 전통적인 수요보다 지금 훨씬 많은 수요가 나오는 것 같고, 또 한 가지가 이것도 계속 구조적인 거죠. 그 미중 간의 갈등. 전 세계가 약간 쪼개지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옛날에는 많은 국가들이 미국에 수출하고 뭘 샀냐면 달러 받아서 미국 국채를 다시 샀죠. 근데 지금 미국 국채 대신 뭐 사죠? 금을 사고 있는 거죠. 중앙은행들이. 그러다 보니까 금에 대한 수요가 과거보다는 이게 금리나 이런 변수를 떠나서라도 구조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런 그 시대적 흐름이 뭐 언제까지 이어질지 모르지만 지금의 어떤 이제 국제 정세를 보면 금이 이렇게 좀 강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계속 갈 수밖에 없어서 금에 대한 수요는 저는 좀 꾸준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분들의 수요도 있지만 특히 국가 간의 수요가 좀 많이 늘어나는 것 같아서 이 부분은 계속 좀 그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고, 또 금리 인하는 이제 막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미국이 이 년 정도 금리를 낮출 예정인데 그 과정에서 어쨌든 이거는 금한테는 또 좋은 뉴스죠. 그래서 금에 대한 수요는 꾸준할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금이 싸진 않죠. 지금 많이 올랐으니까.
음.
그래서 혹시라도 이제 보시는 분들이 뭐, 아, 이제, 이제라도 금 살까 이런 거보다도 금이라고 해서 뭐 영원히 오르는 건 아니고 중간중간 한 번씩 조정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차라리 금을 매입하고 싶으면 좀 한 번에 조정이 좀 나오는 걸 좀 기다렸다가 또 보시는 게 낫지 않나 싶습니다.
음. 물론 이제 뭐 전쟁 나면 전쟁에 대한 방어 방어주 아니면 이제 반대급부로 금이 올라왔는데 이제 뭐 사실 이제 금이 계속해서 뭐 오른 추세인 뭐 글로벌 정세가 펼쳐지고 있다.
네. 음.
뭐 금리 인하로서 모멘텀이 더, 더, 더 좋아졌다. 뭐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왜냐면 전쟁 얘기했으니까 또 하나 얘기하면 방산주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과거에는 사실 방산주가 이제 아, 전쟁 나니까 뭐 그러면 모멘텀이 좋아진다, 뭐 요런 거 정도의 평가를 받았다가 최근에 이제 증시가 빠질 때 방어주로서 뭐 헤지 용도도 있고, 지금 국내 방산주들이 뭐 육해공 뭐 우주까지 통합하면서 뭔가 굉장히 모멘텀이 좋아진 모습인데, 좀 방산주는 좀 어떻게 보고 계세요?
음. 근데 진짜 방산주는요, 뭔가 주인공 느낌은 아니에요. 확실히 시장에서 뭐 방산주 급등한다고 뭐 증시가 오르는 것도 아니고, 뭐 방산주 급락한다고 뭐 증시가 급락하는 건 아닌데, 요새도 보면 증시가 어떤 업종은 하루 이틀 오르고 또 빠지기도 하고 막 뒤죽박죽인데, 방산주는 안 그렇습니다. 그냥 계속 꾸준히 소리 소문 없이 꾸준히 올라가요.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 명백하게 시장에서 그 방산주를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부분은 명백한 것 같고요. 근데 그렇게 좀 소리 소문 없지만 꾸준히 오를 수밖에 없는 게 아까 금하고 똑같은 거죠. 국제 정세가 과거랑 다르, 완전히 다르잖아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터지고 나서요. 그 전만 해도 우리 다 같이 잘 먹고 잘 살자, 무역해서 좀 친하게 지내자 이런 주의였다면, 트럼프 당선되고 나서 조짐이 보인 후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터지고 나서 다들 놀래버린 거죠. 야, 이거 진짜 무기 우리가 자주국방 안 하면 제이의 러시아가 또 쳐들어올 수도 있겠구나. 이 이제 공포감이 드는 거죠. 사실 우리 대한민국이야 이제 북한과 대치하고 있다 보니까 무기를 꾸준히 생산하고 있고 자주국방하고 있지만, 사실 유럽만 해도요, 지난 몇십 년간 전쟁 없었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독일의 군수공장도 놀고 있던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갑자기 그런 일이 터지다 보니까 이제 방위비 지출을 안 할 수도 없고, 그래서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결국에 방산주의 모멘텀을 만든 건 명백한 사실이고, 그리고 중동 전쟁도 사실은 약간 미국이 좀 발을 빼는 모습을 좀 보이다 보니까 계속해서 중동 이 그 전쟁 리스크도 커지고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고 지금 최근에 뭐 필리핀도 그렇고 저기 그 대만 해협도 그렇고요. 이제 중국에 약간 이제 그 이 남중국해로 좀 중국이 좀 진출하려는 모습들이 나오다 보니까 이들 국가들도 설마 중국이 뭐 전쟁을 일으킬까라는 좀 그런 생각은 하겠지만, 어쨌든 이제 대비를 해야 되다 보니까 이 무기에 대한 수요가 한 곳이 아니라 이게 전 세계적으로 다 퍼져버리는 것 같아요. 근데 왜 여기서 한국 방산주가 수혜를 받냐면, 일단 미국은 너무 비싸고요.
음.
무기가 정말 비싸죠. 그러니까 웬만한 국가 감당하기 좀 어렵고, 근데 유럽 무기는 또 유럽 내에서도 유럽 무기를 선호할 텐데, 유럽 무기 좋죠. 당연히 독일이 정말 최대 무기 강국인데, 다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무기 공급할 때까지 시간이 오래 걸려요. 이제 군수공장들이 가동을 안 하다 보니까 그 부분이 있고, 무기 값이 또 비쌉니다. 유럽도 당연히. 그러니까 폴란드는 우리 무기를 선택한 이유가 뭐 신문기사에도 많이 나와 있었지만 그거죠. 두 가지죠. 가격이 싸요.
음.
일단 가격 싼데 빨리 줘요. 예, 되게 납기일이 빠르니까. 그 케이투 전차 일부 물량 공급하는데 뭐 사 개월밖에 안 됐다고 하니까, 그냥 <laughs> 우리는 지금 무기를 만들어내는 국가다 보니까, 그러니까 그만큼 유럽은 무기 강국인데 그 지난 몇십 년간에 오히려 평화로웠던 시기가 이게 무기 경쟁력을 또 약화시켰죠. 근데 그런 틈새 속에서 한국 무기가 이런 것들을 잘 파고들었던 것 같아요. 또 우리나라도 당연히 뭐 무기 수출하려고 정부도 노력을 많이 했던 부분도 있고, 근데 그런 것들이 수주 실적이 쌓이면 어떻게 되죠? 이것도 입소문이 나거든요, 사실. 그래서 중동, 뭐 동유럽, 뭐 루마니아 이런 데까지, 또 호주에도 우리가 장갑차 수출했고, 그래서 많은 국가들이 한국의 무기를 또 사기 위해서 지금 어쨌든 이제 뭐 협상도 하고 있고, 또 여기다가 지금 최근에 미국이 유일하게 지금 못하는 게, 무기 정말 잘 만드는 미국이 군함이 또 약하다고 하더라고요. 군함이 너무 오래돼가지고. 근데 미국은 조선산업이 사실상 거의 쇠퇴했잖아요. 그러니까 배 만드는 능력이 떨어졌죠. 그러다 보니까 오래된 배들을 수리해야 되는데, 그래서 저기 한화오션한테 이번에 엠알오라 해서 엠알오라는 이제 군함 수리하는 거, 그것도 맡겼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육해공 모든 분야에서 사실상 이제 다른 나라들이 좀 못 갖추고 있는 부분들을 이렇게 커버를 해주다 보니까, 예, 한국의 방산의 어쨌든 이제 경쟁력이 저는 좀 올라가고 있는 게 아닌가.
음.
근데 이 트렌드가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겠지만 갑자기 또 바뀌어서 우리나라 무기가 인기가 없어지고 전 세계가 갑자기 평화로워지고 그럴 가능성은 높지가 또 않잖아요. 그러니까 아까 금하고 비슷한 거죠. 구조적인 이런 수요 현상 속에서, 수요 증가 현상 속에서 한국 무기, 무기가 어쨌든 경쟁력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방산도 중장기적으로 저는 꾸준하게 좀 오를 가능성이 있다. 다만 이제 걱정되는 거는 방산주들이 워낙 많이 올랐기 때문에 중간중간 이렇게 한 번씩 급락 나올 수도 있거든요. 뭐 기존의 방산주도 이렇게 간 게 아니라 한 번씩 급락하면서 갔거든요. 그래서 투자하신 분들 입장에서 보유자가 아니라면 신규로 뭔가를 하고 싶다면 조금은 좀, 예, 기다렸다가 투자를 하는 게 아직은 좀 낫지 않나 싶습니다.
음. 이제 뭐 글로벌 정세가 이런 흐름을 계속해서 가기 때문에 뭐 유럽이 노는 동안 저희가 뭐 가격 경쟁력도 확-, 확보하고 뭐 납기 빨리 맞춰주고 이러니까 계속해서 경쟁력이 올라갔고 또 방산 모멘텀이 계속해서 만들어지는 상황에서 조금 우호적인 환경이 조성된 건 아니냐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음.
네.